평택 용이동 이편한 세상 평택용이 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분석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 대림산업이 준공한 14개 동 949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경매 대상은 110동 19층 중 503호로 38평형 남향입니다. 용이초등학교와 안성 스타필드, 안성 IC가 가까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으며 감정가는 4억 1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2억 8,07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4억 원에서 4억 8천만 원 사이고 입찰은 12월 1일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신축급 대단지 아파트로 용이초등학교, 안성 스타필드, 안성 IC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교통을 갖추고 있으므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